나이 드시면서 골반도 비틀어지기 시작하지만 퇴행성으로 오면서 골반이 안 좋아지고 고관절이 손상되면 그냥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은 자세도 틀어질 거 아니에요? 이러면서 갑자기 급속도로 어느 날 고관절 통증이 확 오기 시작합니다. 고관절 통증에 여기에 골다공증까지 계시는 분들이 낙상으로 인해서 한번 빙판길에 넘어졌어. 이럴 경우에는 삼 종 세트로 다친다고 하잖아요. 여기, 허리, 골반. 이렇게 해서 뼈가 한번 나가면 문제는 고관절 쪽으로 수술이 한번 가잖아요. 대형 수술이에요. 내 상체의 중압감을 모든 것을 반듯하게 지켜준 이 고관절은 너무 연세 드신 분이나 골다공증이 심하신 분들은 수술도 못해요. 그래서 그대로 그냥 휠체어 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.
그러니까
어르신 천천히 하세요.
여기는요, 십 대, 십 대.
왜냐면 강사님이 빨리 하면 어르신도 확 걸려.
아니, 이거 스피드로.
어. 그러다가 어르신이 따라하다가 스피드대로 따라하면 허리뼈가 나갈 수가 있어.